창립된 지 벌써 이십오 주년, 세월이 빨리 조금 흐르는데 감회가 남다르고 같이 우리 축하하고 커뮤니케이션 대학원이 학문적으로나 혹은 교수나 학생 교류나 이런 차원에서 아주 유기적으로 잘 결합되어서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자랑할 만한 그런 전문대학으로 발전할 수 있으면 좋지 않겠는가. 연대는 그렇게 만들 수 있는 토대가 되어 있어요.
오 주년 행사를 준비하면서 사실 가장 주-, 그 중점에 두었던 부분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 오늘 두 가지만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는 저희 커뮤니케이션 대학원이 굉장히 다양한 색깔들을 가지고 있어서 기존의 단과대학이나 대학원에서 하는 것처럼 뭔가 기념식이나 학술제 이것만으로는 저희 대학원만의 굉장히 다양, 다재다능한 그런 어떤 작업들이나 학생들의 능력들, 구성원들의 어떤 역량들을 보여주기에는 굉장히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오늘은 약간 축제 컨셉으로 성암 비엔날레라는 가칭으로 예, 사실은 이렇게 좀 기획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이틀간 진행되는 행사가 오늘 기념식으로 시작이 되지만 이제 영화제, 문-, 학술문화제, 그 다음에 이제 야외 공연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이십오 주년 예, 역사를 기념하는 아카이브 전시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이 대학원에서의 예, 그 생-, 그 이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예, 좀 그런 뜻깊은 의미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제가 좀 고민을 했었던 것은 저희가 이제 어떻게 보면 단과대학이나 대학원이 한 건물을 굉장히 온전히 쓰기는 좀 힘듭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저희 스스로 저희는 성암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만큼 저희는 이 성암관이라는 공간에 굉장히 애착이 많고 이 공간에서 굉장히 많은 시간들을 보내고 특히나 저희가 제작하는, 제작하고 연구를 많이 하다 보니까 밤샘 작업도 많이 하고 예, 굉장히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같은 시간대는 아니지만 다른 시간대를 거쳐갔으나 같은 공간에서 이런 시간이나 경험들 아니면은 뭐 발자취들을 나눌 수 있는 예, 이런 의미 있는 공간이 성암관이 되는 것 같아서 의미 있는 공간에서 행사를 하고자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단지 기술을 습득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술이 인간 삶에 미치는 영향과 문화적 함의를 함께 성찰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는 것, 그것적 흐름에 발맞추어서 인간과 사회, 기술과 감성 사이의 복합적인 관계를 성찰하고 해석하는 데 앞장섰다는 점은 커뮤니케이션 대학원의 큰 공헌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우리 학교의 설립자이신 그 언더우드 목사님의 기도문이 있습니다. 이게 백사십 년 전에 목사님께서 이게 한, 간절히 기도를 하셨는데 오늘날 이렇게 저희 연세대학이 엄청나게 세계 참 유수한 대학에 같이 어깨를 나란히 오늘날이 됐습니다. 목사님의 기도와 그대로 이루어주신 줄 알고.
정말 뿌리를 내리고 줄기를 키우고 또 열매를 맺게 한 그런, 그런 노고, 또 그런 성과는 그 까치섬에서 나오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 대학원뿐만이 아니고 오히려 그 우리나라 학계에서 문화 연구가 하나의 큰, 큰 줄기로서 자리 잡게 하는 데는, 어, 누가 얼마만큼 노력을 했고 애써서 이렇게 아주 웅장한, 웅장한 학문의 전당을 만들었는지.
대학원이야말로, 이 전문대학원이야말로 이십일 세기에 딱 필요한 아주 적절한 그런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융합 교육으로 무장된 매우 창의적인 인재들이 어, 이 커뮤니케이션 대학원에서 어, 양성이 돼서 K 컨텐츠를 이끌어 나갈 어, 그런 어, 토대가 굳건히 마련이 되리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행운과 앞으로의 여정에 항상 축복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네가 봄에 써야지 속으로 생각했던 이야기를 다 품고도 아닌 척 너의 조용한 독서를 다른 꿈의 갈피로 이끈다. 어둠은 알수록 모르겠고 읽을수록 더 짙어지는 이상한 책이라는 이상한 생각을 하면서 너는 흐려지는 글자들을 어루만지고 또 어루만진다. 그렇게 시작하는 끝모를 이야기가 봄밤 어둠 속에서 시작한다.